Halo saya 강쌤. 안녕하세요. 저는 강쌤입니다. 오늘은 인도네시아 노래 번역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번역할 노래는 Maudy Ayunda 의 Kamu and Kenangan, Kamu dan Kenangan, 너 그리고 추억이라는 노래입니다. 가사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Seusai itu senja jadi sendu, awan pun mengabu. 네. Seusai는 뭐뭐 후, 그 후라는 뜻이고요. Itu, 그것. 그래서 seusai itu 하면 그 후에, 어떤 후일까요? Senja, 황혼, 땅거미, 뭐 그러니까 해가 질 무렵, 해 질 무렵이 된 후에 jadi sendu, jadi는 뭐뭇이 되다고, sendu는 슬픈이라는 뜻입니다. 슬픈. 황혼이 된 후에 슬퍼졌어요. 그 말이고, awan은 구름입니다. Pun은 무엇 무엇 도예요. 그래서 awan pun 하면 구름도 mengabu. Mengabu는 잿빛이 되다. 회색빛을 말해요. 회색빛. 회색빛이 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구름도 회색빛이 되었어요. 자, Kepergianmu menyisakan duka dalam hidupku. 예, kepergian은 pergi가 가다거든요. 그래서 이미 간 거, 출발했거나 뭐 떠났거나 뭐 죽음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예. 그리고 menyisakan은 남겨두다. 그래서 kepergianmu, 너의 출발은, 예, 너의 죽음은, 너의 떠남은, 예, menyisakan, 남겨두었습니다. 뭘? Duka, 슬픔. 예. Duka는 슬픈 겁니다. 슬픔. 슬픔을 남겨두었습니다. Dalam hidupku. Dalam은 뭐뭐 안이죠. 뭐뭐 안에다가 슬픔을 남겨놨는데, hidup, hidup, 인생, 삶, ku, 나, 나의 인생 속에, 나의 삶에 슬픔을 남겨두었습니다. 예. 같이 살다가 한쪽이 떠난 것 같습니다. Ku memintal rindu menyesali waktu mengapa dahulu. 예. 되게 시적인 표현이라 제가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부분인데, ku, 나는 memintal, memintal은 그 꼬는 겁니다. 실이나 줄 같은 걸 꼬는 거. 그러니까 새끼 꼬는 듯이 꼬는 걸 말합니다. Rindu, 그리움. 그리움을 꼰다고 합니다. 나는 그리움을 꼽니다. 이게 왜 꼬는지 난 이해가 좀 잘 안 돼요. 예. Menyesali는 후회하다.
후회하고 있습니다. 네. Waktu, 때, 기간. 네. Mengapa dahulu. 네. 그러니까 dahulu는 이전이고 mengapa는 왜 그래, 왜거든요. 왜. 그러니까 이 부분은 해석을 하면 이전에 왜 그랬는지 그때를 후회한다 라는 말이라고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회하는 이유가 그 다음 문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Tak kuucapkan aku mencintaimu sejuta kali sehari. 예, 딱 아니죠? 예, 아니에요. Kuucapkan. 예, ku는 나고 ucapkan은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kuucapkan 하면 나는 표현하다라는 단어예요. 근데 tak이 붙었죠? Tak이 붙었습니다. 아니다가 붙었습니다. 네. 나는 표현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표현하지 않았던 것이 후회가 된다는 말이겠죠. 그죠? 무엇을 표현하지 않았을까요? Aku mencintaimu. Aku, 나는 mencintaimu, 너를 사랑해. 그러니까 I love you. 예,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런 말을 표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Sejuta kali sehari. Sejuta는 juta는 100만 단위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그래서 sejuta 하면 100만입니다. 100만 번. Kali는 횟수, 번. 그래서 sejuta kali 하면 100만 번이 돼요. Sehari, 하루에 100만 번씩 사랑한다고 하지 않은 걸 후회한다고 하는 겁니다. 이야, 참 대단한 거죠. 네. Walau masih bisa senyum. Walau는 비록 뭐뭐 하지만, masih 아직, bisa 할 수 있다. Senyum 미소. 네. 아직 미소를 지을 수는 있지만 namun tak selepas dulu. 하지만, 그러나, 하지만 tak selepas, tak은 아니다고 selepas는 모두 벗어던지다. 예. 그러니까 tak selepas 하면 모두 벗어버리지는 못했다. Dulu, 예. 이전 것, 이전의 것들을 모두 벗어던지지는 못했다. 그러니까 기억을 지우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Kini aku kesepian. Kini는 이제, 지금, 이제, aku 나는 kesepian. Sepi는 외로운 거예요. 한적한 거예요. 나는 적적해, 외로워, 고독해, 뭐 이런 뜻입니다. 이제 나는 고독해, 외로워 이 말이죠. Kamu dan segala kenangan. Kamu, 너, dan 그리고 segala는 모든, kenangan, 추억. 너 그리고 모든 추억은 menyatu dalam waktu yang berjalan. Menyatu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Dalam waktu, 때 안에서, 뭐 시간 안에서, yang berjalan, 이제 걸었다. Berjalan은 걷다거든요. 그러니까 걸어온 시간, 그러니까 과거죠. 예, 과거에서 이미 지나온 시간 안에서 이미 하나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추억 회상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 추억 속으로 빠져들어가 있다는 말입니다. Dan aku kini sendirian. Dan 그리고 aku 나는 kini 지금 이제 sendirian 혼자야. Menatap dirimu hanya bayangan. Menatap은 고정돼 있는 겁니다. 변하지 않았다는 거죠. Dirimu 너 자신, 너 자신은 변하지 않았어. Hanya 오직 bayangan. Bayangan은 그림자, 상상, 뭐 떠올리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상상 속에서 너는 변하지 않았어, 이 말이에요. Tak ada yang lebih pedih. Tak은 아니다, ada는 있다죠. 예, 있지 않아요. Lebih 더 있진 않아요. 뭐가? Pedih. Pedih는 쓰라림을 말합니다. 막 속쓰린 거 아시죠? 이런 걸 pedih라고 합니다. 쓰라림. 아, 뭔가 쓰라려 이런 거. 고통은 고통인데 때려서 아픈 게 아니라 약간 뭐 쓰라리, 아리는 뭐 약간 그런 걸 말합니다. 예, 더 쓰라리진 않아. 쓰라린 것보다 더 있지는 않다. 그러니까 더 쓰라리진 않다는 거죠. Daripada kehilangan dirimu. Daripada는 뭐뭐보다 더고, kehilangan은 상실, 잃어버림. Dirimu, 너 자신을 잃어버렸을 때보다 더 쓰라린 건 아니야. 그러니까 널 잊어버렸던 게 가장 아팠고, 예, 예? 그랬단 얘기죠. Cintaku tak mungkin beralih. 예. Cintaku, 나의 사랑은 tak 아니야. Mungkin 아마도 아닐 거야. Beralih. Beralih는 바꾸다, 옮기다, 뭐 교체되다 뭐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교체되지 않을 거야. 변하지 않을 거야 이 말이죠. 나의 사랑은 변하지 않을 거야. Sampai mati hanya cinta padamu. Padamu. Sampai 뭐뭐까지. Mati 죽다. 그러니까 sampai mati 죽을 때까지. Hanya 오직 cinta 사랑 padamu 너에게. 너에게로의 사랑은 변하지 않을 거야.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을 거야. 죽을 때까지 오직 너를 사랑해. 뭐 이 말이겠죠? 호가 나오지만 넘어갑시다. 쭉 보시면 이미 했던 문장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요. 마지막에 Ku mencintaimu, 나는 너를 사랑해. Mencintaimu, 널 사랑해.
Kamu, kamu dan kenangan. 너 그리고 추억. 이렇게 해서 노래가 끝납니다. 노래 이해되시나요? 오늘 번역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